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먼저 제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고 한다면 선한 영향력을 더 펼칠 수 있도록 구독으로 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부터 한 5번 신천지인에게 묻는 35가지 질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신천지인들이 아직까지도 이제 기존 교회를 이렇게 이제 모략의 교리로 또 추수밭으로 이렇게 침투를 합니다. 우리가 신천지인들을 전도할 때에 질문을 통해 전도할 수 있는데 그 35가지의 제가 질문을 뽑아봤습니다. 한 5가지씩 이제 한 6, 7차례 나눠서 올리려고 합니다. 첫째로, 신천지는 하나님의 천지 창조를 믿지 아니하고 진화론을 믿는데 성경의 창조를 믿지 아니하고 무신론 진화론을 믿는 자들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는가? 이만희가 쓴 성도와 천국 40페이지에 보면 창세기 1장의 해석을 보면 표면적인 문자에 매여 육적 창조라고 고집하는 주장은 과학적, 논리적, 현실적, 상식적 모순투성이이며 이러한 주장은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그릇된 성경관을 갖게 하는 요인이 될 뿐이다. 신천지는 창세기 1장을 믿지 않습니다. 그거의 비유와 상징이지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했다고 하는 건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현실적으로, 상식적으로 모순투성이이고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가져오는 것이다. 그러면 신천지인들은 뭘 믿습니까? 신천지인들은 진화론을 믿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부터 믿지 않아요. 두 번째 질문, 신천지는 성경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부터 믿지 않고 있으면서 성경과 하나님을 이야기할 수 있는가? 아주 성경에 통달했다고 하면서 창세기 1장 1절부터 믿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지 않는 너희들이 뭔 성경을 이야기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느냐? 세 번째, 신천지는 창세기를 비유라고 가르친다. 창세기가 비유라면 이 땅과 하늘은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는가? 땅은 흙으로 된 사람을, 하늘은 지도자의 장막을 말하는 것이다. 그곳 선민의 장막에 선민들이 함께 하시다 하나님이 떠나가시니 공허요 빛 되시는 하나님의 성령이 새같이 날아왔다가 떠나갔기 때문에 그 장막은 흑암인 것이다. 성도와 천국 42페이지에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이 땅을 창조하는데 땅은 흙으로 된 사람을 말하는 것이 이 땅을 말하는 게 아니다. 하늘은 그 지도자의 장막을 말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걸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하늘과 땅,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하늘과 땅은 누가 만드는 것인가? 이걸 물어봐야 되는 거지요. 네 번째, 신천지는 아담이 첫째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데 성경은 아담을 첫사람이라 하고 고린도서 15장 45절, 아담 이전에 땅을 갈 사람도 없었다고 말하고 창세기 2장 4절 5절, 인류를 한 혈통으로 지으셨다고 사도행전 17장 25절에 말하고 누가복음에 나오는 족보에 보면 아담 이상은 하나님이라고 누가복음 3장 38절 하는데 이러한 신천지의 주장은 어디에서 온 것인가? 성경에서 온 것인가? 아니면 이만희 총회장이 만든 것인가? 신천지는 하나님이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연합하여 그 창세기 2장 24절 말씀을 들어서 아담에게도 부모가 있었다. 근데 이건 그 말이 아니고 앞으로 있을 모든 가정에 그 남자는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하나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가정의 원칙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 아담에게 부모가 있었단 말 아니죠. 또 가인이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이겠나이다. 창세기 4장 14절에 이 가인이 사람이 없는데 누가 가인을 죽인단 말인가? 또 가인의 아내가 아내를 얻어서 에녹을 낳았다고 했는데 가인의 아내는 어디서 나왔는가? 그러니까 아담이 첫 사람이 아니고 아담 이전에 사람이 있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가인과 아벨 셋 외에도 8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더라고 창세기 5장 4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신천지 에덴 동산에서 뱀이 하와에게 말한 것을 파충류인 뱀이 어떻게 말할 수 있느냐고 부정하고 이는 사단이 들어간 사람, 목자라고 말을 합니다. 이만희 천지창조 112페이지. 그렇다면 신천지는 나귀의 입을 열어서 발람을 책망한 것도 믿지 않느냐? 이만희가 쓴 천지창조 112페이지에 어떻게 파충류가 말을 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능력을 완전히 믿지 않는 거지요. 발람에게 나귀가 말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능력도 또 사탄의 능력도 믿지 않는 것이 신천지지요. 민수기 22장 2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 때리느냐. 그러면 신천지는 이것도 믿지 않습니까? 신천지는 창세기를 믿지 않습니다.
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말도 믿지 않습니다. 첫사람이 아담이라는 것도 믿지 않습니다. 땅과 하늘을 창조했다는 말도 믿지 않습니다. 이런 신천지들이 성경을 통달했다, 하나님이 다 가르쳐줬다, 이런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다섯 가지, 첫째, 신천지는 하나님의 천지 창조를 믿지 아니하고 진화론을 믿는데 성경의 창조를 믿지 아니하고 진화론을 믿는 자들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는가? 두 번째, 신천지는 성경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부터 믿지 않는데 이러면서 성경을 이야기할 수 있는가? 신천지는 창세기를 비유로 가르치고 땅은 흙이고 하늘은 지도자의 장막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지금 있는 하늘과 땅은 어디서 나온 것인가? 신천지는 아담이 첫째 사람이 아니라고 말하는데 성경은 아담은 첫사람이라 그러고 또 아담 이전에 땅을 갈 사람이 없었다고 그러고 인류를 한 혈통으로 만드셨다고 그러고 아담 이상은 하나님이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이러한 주장은 어디서 나온 것인가? 성경에는 에덴 동산에서 뱀이 하와에게 말을 한 것을 말하고 있는데 신천지는 파충류인 뱀이 어떻게 말할 수 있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다. 그러면 사단도 능력이 있고 하나님도 능력이 있어서 이 발람에게 나귀가 입을 열어서 이야기했는데 그러면 이것도 거짓말인가? 이 다섯 가지 질문에 대해서 오늘 배웠습니다. 여러분 신천지인들에게 이 질문을 가지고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